평소 나한테 하지 못했던 말 있어?
뭐야?
뭔데?
내 거짓말을 알고도 모른 척 넘어가 준 적 있어?
아, 그러니까 생각난다. 최근에 사귄 지 얼마 안 됐지만 남자친구.
어.
사귀었을 때. 얘가 분명히 남자친구가 있는 것 같긴 한데 또 아니라고 해.
아빠가 좀 보수적인 편이기도 하고
엄마가 걱정을 너무 많이 하거나 아니면 잔소리할 것 같은 그런 이야기는 좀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아빠가 답정너라고 느끼는 순간은?
아빠는 되게 뭘 입어도 멋있다라는 말을 듣기를 원하는 거를 내가 항상 알고 있기 때문에 아빠가 원하는 답을 항상 해주잖아. 그래서
아빠는 지금 뭐냐면 아빠한테 네가 좀 관심을 가져달라는 얘기야.
내 전화 피한 적 있어?
많지.
언제?
남자친구랑 있을 때.
아, 왜? 아, 그래도 안, 걱정하잖아. 말만 해줘도.
미안해.
제발 좀 그러지 마.
최근 들어서 되게 죄송한 것 같아요. 당연히 걱정하실 텐데. <laughs> 그러니까.
마음은 항상 아빠한테 고맙고 미안한데 좀 말은 되게 제가 툭툭하는 편이기도 하고.
아빠가 너를 사랑한다고 느꼈을 때.
나 항상 뭐 야간이 잤잖아 내가. 진짜 늦게 들어오고 하면은 아빠 꼭 집안 다 불 다 켜놓고 아빠 방 불도 켜놓고 그러고 불편하게 자잖아.
네가 안 왔으니까.
나 항상 나는 은연중에도 그래도 제가 말을 한 번씩 갖다 툭툭 해도 매번 사랑하는구나.
정말?
느껴.
나는 최근에 엄마한테 너무 소홀해진 것 같아가지고 미안했는데 최근에. 아니야, 아니야, 내가 잘할게.
응, 괜찮아. 그래.
평소 나한테 하지 못했던 말 있어?
사실 제가 작년에 장기기증 서약을 했거든요. 근데 사실 아직 말씀을 못 드렸어요. 서약을 했다고.
원래는 서약을 하자마자 바로 말씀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막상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좀 걱정이 되는?
좀 민감한 부분이잖아요. 그 생명에 관련된 그런 거니까.
어떻게 반응이 나오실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좀 더 저를 믿어주셨으면 좋겠어요.
그때 내가 엄마 아빠한테 뭔가 묻지 않고 그냥 사후 장기기증 그 희망서약을 했어.
서약을 했다고?
서약을.
장기기증 신청을 했지.
장기기증 서약을 했어.
아빠는 그렇게 생각해. 네가 그거를 결정할 때에 고민을 하고 결정을 한 건지를 먼저 묻고 싶고, 어?
내가 만약에 이제 죽게 되면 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도움이 크게 된다면 작은 도움이라도?
그래 처음에는 말을 할 기회를 놓쳤다? 근데 나중에 그 유가족들이 동의를 해야 된다는 걸 알고 나서 이미 서명을 내가 내 의지대로 했는데 엄마 아빠 그걸 어떻게 생각할지 잘 모르겠는 거야.
했는데.
너는 자식이고 나는 내 부모된 입장에서 자식이니까 갑자기 네가 그렇게 해서 된다 그러면은 안 보내고 싶지 말이 안 되는 상황이니까.
지금 막 동의해, 동의하지 마 이런 걸 물어본 게 아니라 나중에 갑자기 들으면 또 거기서 원망스럽고 서운할 수도 있으니까.
그치.
잘했어, 잘했고 또 그런 걸 통해서 지혜가 또 세상에 존재할 수 있는 거니까.
가슴속에 담아두지 않고 얘기해 준 건 고마워. 네가 세상에 나왔던 하나의 흔적이 될 수도 있는 거야. 네가.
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드린다 그러면은 난리 났을 것 같아. 부모 입장에서. 그래서 못한다고. 예? 잘 얘기 잘했어. <laughs>
오늘 대화는 우리가 지금까지 또 안 나눴던 대화를 오늘 나눴잖아. 그치?
맞아, 맞아.
어.
이런 기회를 나한테 줘서 고마워.
고마워.
그래, 사랑해 우리 딸.
아빠 사랑해.
고마워.
<laughs>